안녕하세요 여러분, 놀토체스입니다. 첫 증강체로 자가복구를 선택했습니다. 자가복구는 혁신적 로봇이 처치되었을 때 혁신가 유닛이 살아있다면 기계 동료를 복구하는 증강체입니다. 이 증강체를 선택하고 혁신가 쪽을 생각하며 게임을 진행했습니다. 혁신가는 앞에 기계 동료와 신지드 말고는 다 후방이기 때문에 허수아비 봇을 선택했습니다.
진정한 탐험가는 가슴속 나침반을 따르는 법.
자가복구 효과를 보시면 풍뎅이가 죽어도 혁신가 유닛이 살아있다면 이렇게 톱니바퀴 이펙트와 함께 살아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마지막 증강체는 운 좋게 혁신가의 영혼이 나와서 7혁신가를 받아줬습니다.
지금 상황에서 구렙 가서 애매하게 한 마리 넣는 것보다 하이머딩거 삼성작 보는 게 더 좋다고 생각했습니다. 아니 무슨 상대로 삼성 우르곳을 만났습니다. 와, 이건 자기수리 플러스 연장전으로 들어가서 드래곤 스킬로 간신히 이겼습니다. 아까 삼성 우르곳과 1대1입니다. 방금 전 전투구도는 상대 우르곳 아이템이 좋았고 하이머딩거가 우르곳을 안 쳐서 진 것 같아서 배치를 바꿔줬습니다. 깔끔하게 이겨주며 1등 해줬습니다. 지금까지 7혁신가 자기복구 덱이었습니다.